샤론코치 TV의 샤론코치 북클럽. 예, 엄마들이 꼭 읽어야 되는 필독서를 샤론코치가 픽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함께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단순한 책 소개 시간은 아니고요. 예, 천천히 읽으면서 샤론코치 생각을 같이 들어보는 시간이죠. 제가 이번에 고른 책은 쌤앤 파커스에서 나왔고요. 김도윤 쌤이 만든 책입니다. 예, 1등은 당신처럼 공부하지 않았다. 수능 만점자 30명을 인터뷰하셔가지고 공통점을 찾은 거죠. 그들이 어떻게 공부를 재미있게 공부를 잘하고 수능 만점까지 만들었는지 그 비결을 보여주는 거죠. 물론 비결이라 그래서 뭐 특별하기보다는요. 그냥 공부 잘하는 학생들의 공통적인 사항이죠. 자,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예, 세 번째 시간은 특히 어떤 내용이냐면 집중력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예, 파트 1에서 지금 저희가 세 편째 여러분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집중력 얘기해 볼까요? 예. 자, 페이지는 70페이지 펼쳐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랑 같이 방송 들으시면서 책 구입하셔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내용이 되게 좋은 게 많더라고요. 자, 70페이지 봅니다. 습관의 요소, 집중력은 무엇으로 단련되는가? 핵심은 공부의 질이다. 공부 습관은 시험에 필요한 공부만 시작하고 지속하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는다. 공부하는 데 필요한 많은 요소들을 관리하여 습관처럼 반복하는 것도 포함한다. 따라서 동기부여부터 시간관리, 체력관리, 감정관리 등 공부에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습관화해야 한다. 만점자들을 인터뷰하면서 가장 궁금했던 것 중 하나가 시간관리였다. 만점자만의 특별한 공부 방법도 중요하지만 짧은 시간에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줄 알아야 공부를 잘할 수 있기 때문이다. 아마 이런 선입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루에 24시간 동안 누가 얼마나 많이 할까? 누가 짜투리 시간을 잘 활용할까? 누가 정말 잠을 줄이고 놀이를 줄이고 공부만 할까? 예전에 어떤 책에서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밥 먹는 시간도 아까워가지고 어머니께서 비빔밥처럼 만들어서 가위로 다 잘라서 씹어서 넘기기만 하게 만들어줬다고.
들어보셨죠? 그런 얘기? 그래서 고시 패스했다는 얘기. 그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내용은 그게 아니네요. 자, 기대하세요, 여러분들. 수능 만점자들이 시간을 어떻게 썼는지. 자, 보자고요. 71쪽입니다. 서울대 경제학부 심지연 학생은 졸리면 자야죠. 그 상태로 공부해봤자 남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했으며, 서울대학교 경제학부 김유진 학생은 쉬는 시간에는 그냥 쉬었습니다. 김태현 학생은 이동 시간에는 뭘 보면 안 돼요. 라고 말했다. 학생들의 이런 답변을 들으면서 알게 되었다. 그들의 시간 관리는 곧 체력 관리와 깊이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고등학교 3년의 수험생활을 버티려면 체력이 기본이다. 체력이 곧 공부력인 것이다. 그러려면 짜투리 시간에 잘 쉬어야 하고 자야 하는 시간에는 충분히 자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그렇지 않으면 정작 공부해야 할 순간에 공부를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자, 무슨 얘기냐? 우리 몸이 로봇이 아니잖아요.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잘 때 자고 깰 때 확실하게 공부하자, 그런 뜻입니다. 자, 또 이런 말도 있어요. 밤에 졸린데도 잠을 안 자고 공부하려고 눈에 파스를 바르는 학생도 있다는 얘기를 어디선가 들은 적이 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밤낮 없이 공부만 하는 게 아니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일찍 자고 낮에 안 자는 게 훨씬 낫다. 어차피 하루 중 공부할 시간은 정해져 있기 때문이다. 정해져 있기 때문이다. 졸릴수록 집중력은 떨어진다. 차라리 아침에 30분 정도 일찍 일어나서 하는 게 효율을 높이는 방법일 수 있다. 지금 내가 당장 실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새벽 3시까지, 4시까지 해야 돼 라고 공부하는 건 효율적이지 못하다. 결국 다음날 아침에 피곤하고 순간적으로 공부의 양이 늘어나도 공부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절대 바람직한 방법이 아니다. 사실 아이들 키우면서 이런 경우 많이 보잖아요. 내일 시험이라고. 학교 갔다 오자마자 일단 자고 그 다음에 일어나서 저녁 먹고 밤새서 공부하겠다는 그런 아이들이 있죠. 밤새서 공부하면 어떻게 되죠? 시험 볼 때 피곤해서 집중력 떨어지죠. 물론 뭐 더 재밌는 경우는 잠깐 자고 일어날게 했는데 못 일어나는 거죠. 또 엄마도 마음이 안타까워서 못 깨우는 거고, 그러면 아침에 왜 안 깨웠냐 깨웠냐 하고 난리치고 시험 보러 가죠. 성적이야 뭐 뻔하죠.
자, 그래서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한 번도 애들을 잠을 자지 말고 공부해라는 이야기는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자, 피곤하면 자. 그 대신에 어떻게 깨어 있을 때 집중해. 깨어 있을 때. 자, 비몽사몽에 책상에는 앉아 있고 공부는 안 되고 자꾸 딴 생각은 나고 자꾸 핸드폰을 들여다보면 공부가 될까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공부를 정말 잘하는 아이들은 스스로 공부를 몇 시간 했는지 압니다. 자, 내가 책상에 앉았어요. 바로 공부가 되지는 않죠? 공부에 막 시작을 할 때 타이머 누르고요. 공부가 끝나고 화장실 가거나 공부가 끝나고 안 될 때 또 타이머 누릅니다. 자기가 실질적으로 몇 시간 공부했는지 대부분의 상위권 학생들은 잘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딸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언제 잠을 많이 잤니? 수능 볼 때, 고시 공부할 때 언제 많이 잤어? 이야기하더라고요. 엄마, 난 그냥 하루에 6시간 이상은 잔 것 같아. 아, 그래? 6시간 괜찮네. 아, 그리고 엄마, 나 피곤하면 잠깐 잠깐 낮에도 조금씩 눈 붙였어. 아, 그래? 그것도 답이네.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정말 많은 일을 하지만 몸이 피곤하면 그냥 잡니다. 자고 어떻게 해요? 몸이 깨어났을 때 다시 일하죠. 그러면 그때 일한 1시간의 일, 노동은요, 3시간 동안 한 거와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능 만점자 학생들은요, 공부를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책상에 앉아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힘들어? 그러면 쉬고요. 다 깨어나? 그럼 집중적으로 공부해요. 이게 시간관리, 즉 시간관리는 뭐다? 체력관리다. 체력관리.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어머님들은 아이한테 너무 잠을 많이 잔다고. 그리고 짜투리 시간을 절대 쓰라고 들들들 볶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1등은 당신처럼 공부하지 않았다. 예, 파트 1 내용이었는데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내용 말고 굉장히 내용이 많거든요. 예, 구입하셔서 꼼꼼히 읽어보시면서 저랑 같이 하자고요. 자, 파트 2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샤론코치였습니다.